자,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리의 두산에너빌리티 올해 굉장히 좋았죠. 신고가 돌파가 나왔고 지난주는 계속 조정이 들어옴에 따라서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먼저 이 조정은 기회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결국 개별적인 악재가 있어서 빠졌던 게 아니에요. 미증시가 하락이 났고 그 여파로 국내 증시가 빠졌죠. 결국 증시 영향으로 빠졌다 보니 이렇게 빠진 부분은 금세 회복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더욱이나 이 원전 관련해서는 호재가 끊임이 없고, 자, 특히나 마스가라고 한 번씩 들어보셨죠. 조선에 관련해서 한국과 미국의 협력 프로젝트, 자, 이제는 마스가에 이어서 마누가라고 한국과 미국 원전 프로젝트가 실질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이렇게 최근에 한미 외교장관 회담이 있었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원전주들 다시 한번 관심이 들어오고 있고 마누가의 기대감이다. 자, 마누가가 말씀드렸던 한미 원전 프로젝트인데, 자, 이 부분의 대장이 누굽니까? 단연 두산에너빌리티예요. 자, 일찌감치 유스케일 파워, 에스엠알 주기기 소재 제작, 그리고 글로벌 원전 기업들의 실질적으로 공급이 들어가고 있는 주도주 역할은 바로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하고 있죠. 자, 더욱이나 최근에 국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원전 재개를 하겠다, 무려 십 년 만에 원전을 짓겠다라고 말을 했고, 올해 신규 수주가 무려 십오조 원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두산이 최근에 에스엠알의 티에스엠씨가 되겠다, 전용 공장에서 이십 기를 뽑아내겠다, 전세계 첫 번째 에스엠알 전용 공장 착공에 들어갔고, 자, 말씀드렸던 전세계 삼 대 에스엠알 업체에 모두 납품이 들어가는 건 두산에너빌리티가 유일하죠. 자, 그럼 왜 이렇게 갑자기 원전에 관심이 많은 거냐? 결국에는 전력 없으면 에이아이도 없다. 에이아이 시대가 오다 보니 대규모 전력을 필요로 하고 이 전력을 감당할 수 있는 건 원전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기업들 역시 원전 계약 계속해서 하고 있는 거고, 자, 이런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전력 확보를 위해서 원자력 발전을 활용한다. 결국 이런 부분들이 원전주들의 계속해서 수급을 들어오게 만들 수 있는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는 거죠. 물론 그 중심에는 두산에너빌리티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 보니 최근에 에스엠알 공장까지 짓겠다라는 말이 붙어준 거고, 무려 팔천억 돈을 투자하겠다라고 발표했죠. 자, 이 정도 돈을 투자해서 공장을 짓겠다라는 건 지금 이 수요가 있기 때문이고, 수요가 있다라는 게 공급 계약, 실적 이렇게 따라오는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 이천삼십 년까지는 수주 잔고가 무려 사십칠조까지 확대가 될 거다. 자, 수주 잔고가 무슨 말입니까? 잠재적인 매출입니다. 적어도 이천삼십 년까지 일감은 미리 확보를 해 놓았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올해부터 실적이 폭발적으로 좋아질 거라는 거죠. 자, 결국 실적이 좋아지는 기업의 주가 어떻게 됩니까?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도 싸다, 저평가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고, 당연히 저는 말뿐만이 아니라 저희 채널에서 제가 이 두산에너빌리티 계속해서 브리핑을 드리고 있고, 실질적으로 올해 첫날부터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조정이 들어오고 있는데 개별적인 악재가 있어서 빠지는 게 아니다. 지금도 극단적 저평가다.
올해 신고가 찍을 거다 말씀드리고 신고가 찍고 내려왔죠. 자, 지금 조정에 들어왔지만 전혀 지금도 걱정하실 타이밍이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두산에너빌리티 최소 이십만 원까지는 안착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데, 제가 왜 목표 주가 이십을 잡은 건지 추가적인 재료들을 제가 오늘 영상에 모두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말씀드리기 전에 자, 먼저 지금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을 급하게 발견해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먼저 좀 공유를 해드릴게요. 자, 최근에 이 일론 머스크가 어떤 말을 했습니까? 반도체 다음은 이제 전력 슈퍼 사이클이다. 자, 이 태양광과 그리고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죠. 이걸 합치겠다라는 건데 왜 이런 말이 나왔냐 하면 지금 에이아이 시대는 장기적으로 돈의 개념이 사라진다. 이제 이 에너지가 돈이 된다라는 부분인데, 자, 그러면서 어떤 말이 붙여졌죠? 반도체 칩에 대한 부족이 끝나면 전력 부족 문제가 올 거다라고 말을 해줬죠. 자, 그럼 우리 여러분들도 지금 생각하실 거예요. 에이아이 시대 당연히 알고 있다. 그리고 이 에이아이가 오다 보니 전력난 다 알고 있다. 헌데 그 정답이 원전이 아니었냐, 지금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당연히 맞는 말이에요. 헌데 일론 머스크는 항상 어떤 생각을 합니까? 전 세계 영 점 일 퍼센트의 생각을 하고 이 세상을 바꾸는 사람이죠. 자, 지금 이 원전 하나 짓는데 십 년 이상 걸립니다. 장기적인 프로젝트인데, 자, 헌데 지금 당장에 쓸 이 전력이 없는데 어떻게 십 년을 기다리냐, 지금 이 말이죠. 자, 그래서 지금 이 태양광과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를 합치면 몇 개월 만에 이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올해 일 분기에 벌써 이 첫 번째 출하를 시작을 했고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연 백 기가와트를 목표 중에 있습니다. 지금 이 백 기가와트면 원전을 백 기를 지어야 되는 거예요. 정말 엄청나죠. 중요한 건 우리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죠? 이 일론 머스크는 한다면 하는 사람입니다. 자, 이 세상을 바꾸는 사람이고 예전부터 어떤 걸 해왔죠? 전기차부터 로봇 그리고 이제는 우주항공까지 입 밖에 꺼낸 말들을 지키지 않은 적이 없어요. 자, 그리고 이 일론 머스크의 말대로 세상은 따라갔죠. 자, 이번에도 이 태양광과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로 전력난을 해결을 하겠다라는 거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 주도 섹터가 반도체 로봇이 아니라 태양광 이에스에스가 주도 섹터로 자리를 잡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국내 모든 기업들 다 서치해서 찾아봤습니다. 이미 알고 있고 오른 종목들은 당연히 말씀드릴 필요가 없고, 자, 이 종목 테슬라 태양광 특허를 보유 중에 있죠. 자, 더욱이나 지금 이 태양광 사업을 진행 중에 있는데 언제부터 시작했죠? 올해 초부터 이미 시작했단 말이에요. 올해 유월까지 진행을 하겠다라는 건데, 자, 이 시설 투자 왜 하는 겁니까? 바로 이 수요가 있기 때문에 돈을 투자를 하는 거고, 바로 이 공급처가 어디죠? 우리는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 종목 차트를 좀 보자라면 지금 이 긴 기간 동안 조정이 들어왔습니다. 자, 헌데 최근에 엄청난 거래량, 거래 대금을 띄우면서 반등을 시작을 했죠. 자, 중요한 건 올해 모든 역배열을 뚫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을 확대해서 좀 보여드리자면 최근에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오일선, 그리고 십일선, 그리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까지 장기평선까지 모두 뚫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 말은 말 그대로 지금 이 추세 전환에 성공을 했다라는 거고 상승의 시작점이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 기회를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저는 딱 일 차적으로 삼백 퍼센트 정도, 그리고 이 차적으로는 제가 이 ten bagger까지도 바라보고 있는데, 자, 일 차 목표가가 어딥니까? 바로 이 라인이죠. 일 차적인 저항 라인까지만 올라가도 삼백 퍼센트 가까이 올라간다라는 부분이고, 자, 그리고 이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ten bagger까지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이미 일론 머스크는 우리에게 힌트를 줬고 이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자, 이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멀리서 오는 게 아니에요. 이런 사소한 것들을 먼저 찾는 사람이 돈을 버는 거죠. 제가 지금 이 종목을 어떻게 공유를 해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영상에서 공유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다른 또 유튜버들 제 종목으로 이래저래 또 홍보할 테고, 그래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딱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돈 드는 거 아닙니다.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호로 자, 간단하게 이렇게 종목이라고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확인 후에 모두 순차적으로 답변을 드릴 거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만큼 이 구독 버튼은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이 구독 버튼 누르셨다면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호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제가 이 종목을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난 이천이십오 년도 반도체 그리고 이 로봇 관련주로 수익을 못 챙겼다라고 하시는 분들 올해 이 기회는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오르기 전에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다시 두산에너빌리티 중요 포인트들을 좀 말씀드리자면 최근에 이 미국 정부가 어떤 말을 했습니까? 무려 백십칠조를 투입해서 대형 원전을 또 한번 짓겠다. 자, 헌데 두산에너빌리티의 가장 중요한 점은 이 포인트예요. 세계적인 원전 산업 활기의 핵심 수혜주다. 설령 한국 원전업계가 해외 원전 건설 프로젝트를 수주하지 못한다라고 하더라도 두산에너빌리티의 원자로 제작 기자재 등은 수주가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말 그대로 한국이 국가적으로 수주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좋은 거고, 물론 이게 안 된다라고 하더라도 두산에너빌리티의 수주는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 보니 올해 대형 원전 에스엠알 가스터빈 수주가 끊임없이 붙어줄 거다. 올해 수주 전망이 무려 십오조를 넘을 거다라는 전망이 나주고 있습니다. 자, 원전 가스터빈 쌍끌이 성장이 목표가를 계속해서 높이고 있는데, 자, 저는 말씀드렸죠. 십이만 오천 원도 굉장히 낮다라고 보여집니다. 결국 실적이 올라가면 주가가 올라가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저평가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결국 이렇듯 수주 잔고는 무려 사십칠조가 넘어간다. 원전 에스엠알 가스터빈 끊임없이 수주가 터져주고 있는 건 두산에너빌리티다. 자, 말 그대로 전 세계가 원하는 원전 대장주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저는 목표가 이십만 원까지 바라보고 있는데 지금 이 이십만 원이 올해 정말 꿈이 아니라 현실로 다가올 겁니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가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주식하는 목적은 딱 한 가지밖에 없죠. 바로 이 돈을 벌기 위해서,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주식하시는데, 자, 최근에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남아있는 투자금 어디 투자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돈을 벌고 싶다, 좋은 종목 좀 알려달라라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셔서, 자, 제가 지금 현 시점 이십육 년도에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들까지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올해 이천이십육 년도 지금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 딱 세 가지를 좀 말씀드릴 텐데, 자, 당연히 어떤 일이건 이 시작이 가장 중요하죠. 지금 놓치시면 일 년 주식 농사를 마치는 겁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종목 반도체 패키징 공정 관련주인데, 자, 패키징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어떤 물건이던 어떤 물품이던 테스트를 거치지 않고 팔 수 없죠. 자, 바로 판매 전 마지막 테스트를 하는 이 공정 작업을 하는 기업인데, 지금 이 기업이 삼성전자형 매출이 무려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 원익홀딩스, 원익 아이피엑스 한 번씩 들어보였을 텐데, 얘들이 삼성전자형 매출이 오십 퍼센트 간 넘어가고 있는데 얘들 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ten bagger 이상 올라갔었죠. 자, 헌데 매출 비중이 훨씬 높기 때문에 이 기업 역시 기사화되면 어떻게 됩니까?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겠죠. 자, 현재가 오천 원 수준이고 저는 지금 이 종목 역시 ten bagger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 기업은 에이디씨 항암신약 기술 관련주인데, 최근에 국내 바이오 기업들 어떤 게 가장 중요합니까? 바로 이 기술 수출, 기술 이전이 가장 중요하죠. 자, 지금 이 기업 역시 글로벌 빅파마들 협력 중에 있고 기술 이전 가능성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가 만 이천 원 수준이고 저는 예상 목표가 사만 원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는데 한 세 배 이상 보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은 바로 이 이차전지 관련해서 전고체 관련주입니다. 자, 최근까지 이차전지가 안 좋았지만 올해는 좀 다를 거예요. 특히나 이 전고체라는 건 꿈의 배터리, 우리가 가야 될 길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세가 나줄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이 기업이 전고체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전해질 관련주인데, 자, 삼성 에스디아이 협력 그리고 공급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상승 나와주겠죠. 자, 현재가는 칠천 원 수준이고 예상 목표가는 이만 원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고 한 세 배 정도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 종목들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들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 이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라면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호로 자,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올해 나도 주식으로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신다라면 지금 시기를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죠. 이 종목들 받아보시고 매수를 하시건 안 하시건 이건 여러분들의 판단이겠지만 제가 어떤 종목을 추천을 드리는 건지 그리고 어떤 수익률을 챙겨 드리는 건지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 구독 버튼 누르셨다라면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 올해 이천이십육 년도 주식농사 풍년이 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많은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제가 더 좋은 정보들 가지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